야, 너 그거 알아? 우리가 쓰는 킬로그램의 정의가 무려 백억분의 일 오차도 없이 측정된 실리콘 원자 간격 덕분에 바뀌었다는 거? 진짜 신기하지? 옛날엔 킬로그램 기준이 프랑스에 있는 쇠붙이 덩어리였대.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아주 미세하게 무게가 변할 수도 있잖아. 그럼 큰일이잖아. 그래서 과학자들이 고민한 거야. 야, 이거 진짜 변하지 않는 기준으로 바꿀 방법 없을까? 그때 등장한 게 바로 단결정 실리콘이야. 이 실리콘 원자들이 다이아몬드처럼 딱딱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는데 그 원자들 간의 간격, 그러니까 격자 상수라는 걸 잰 거야. 이게 정말 정밀하게 오 점 사 삼 일 공 이 공 오 일 일 옹스트롬으로 측정됐거든. 이걸 이용해서 특정 부피 안에 실리콘 원자가 몇 개 들어있는지 정확히 세서 아보가드로 상수랑 연결시켜 킬로그램을 원자 수준에서 다시 정의한 거야. 대박이지 않아? 이렇게 엄청나게 정밀한 값은 그냥 학술적으로만 쓰이는 게 아니야. 우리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 칩 만들 때 나노미터 단위의 회로를 진짜 칼같이 새기잖아? 그때 웨이퍼 품질 관리하거나 엄청 정교한 미세 장비 만들 때 이 실리콘 격자 상수가 절대 기준으로 쓰이는 거야. 상상해봐, 원자들 간격으로 세상을 재고 있다고. 이 정도 정밀도면 진짜 기술의 끝판왕이지. 이야기 재밌었으면 좋아요 누르고 다음에 또 봐.